용돈 벌이를 위해 당근에 냅다 팔기 위한 프로젝트의 첫 시계 인빅타 프로다이버입니다. 생활인의 시계 김생활님께서 중저가 시계들 중에 롤 선마 맛을 볼 수 있는 시계로 이 시계를 추천하셔서 샀었죠. 삼 년 전 어린 날에 제가. 인빅타 프로다이버는 스쳐보면 선마로 오해할 만합니다. 비슷해요. 자세히 보면 다르지만 전체적으로 비슷해요. 색이든 디자인이든 비슷해요. 하지만 엄연히 다른 점 명심하시고 십만 원 이하 시계인데 전체적인 퀄은 뭐 괜찮아 보여요. 접사를 한다고 하긴 했지만 장비가 딸려서 원하는 만큼 가까이 보지는 못하네요. 음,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이 절 먹여 살립니다. 아무튼 좌측에는 인빅타라고 큼지막하게 박혀있는데 굳이 넣었어야 했나 싶습니다. 크라운에는 스위스를 의미하는 십자가 회사 로고가 있는데 또 이게 스위스 메이드란 건 아니고 원래 회사가 스위스인데, 그러니까 스위스에 있었는데 망해서 미국 자본으로 팔렸습니다. 현재 진행형이고요. 이 시계의 무브는 세이코의 농협 무브, 클래식하죠. 뒷판이 유리라서 무브를 볼 수 있는데 나름 이쁩니다. 음, 나름이요. 음, 줄은 oyster 느낌을 내주고 있습니다. 이뻐요. 금빛 줄이 둘러져 있는 그런 느낌? 안쪽을 보면 조금 깨지긴 하지만요. Hollow end link는 속이 비어있어서 나중에 변형이 있거나 이물질이 끼는데 이거는 가격으로 커버 가능하다. 잠금 장치인 clasp도 이중 잠금 방식으로 여태 잘 결합해주고 단단히 잡아줬지만 철판이 좀 얇아가지고 불안합니다. 여기 밑에는 또 인빅타의 로고와 인빅타의 그 스펠링을 또 박아놨는데 그냥 날개만 붙이지 그러냐 좀. 이 가격대에서 오토매틱으로 이 시계를 대체할 시계가 솔직히 없다고 생각합니다. 해킹 지원하고 이백 미터 방수까지 지원하는 시계인데 퀄리티도 괜찮은 건 이것 말고 있을까 합니다. 백이십 클릭 베젤의 아, 가벼움과 미네랄 글라스의 아쉬움이 있지만 이 가격에서 불만을 표한다? 생 양아치지 그냥. 가격도 뭐 나쁘지 않아서 롤 선마 느낌만 내고 싶은 분, 패션템 하나 장만하실 분, 오토매틱 입문을 진짜 진짜 값싸게 한번 해보실 분, 시계 커스텀 함 해봐? 간보실 분만 추천드립니다.
굳이 오토매틱 시계, 수동 시계, 쿼츠 시계, 디지털 시계이든 뭐든 여러 개 가진 사람이 굳이 이걸 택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제가 호시노 아이짱 다키마쿠라를 사서 통장이 통장이 됐지만 껴안고 자면서 좀 행복한 나날을 보냈거든요. 근데 이제 통장은 슬프겠죠. 아무튼 용돈을 받아서 통장에 돈이 이십만 원이 됐답니다. 아마 시계 좀 팔고 돈 좀 모아서 해밀턴 카키필드 메카니컬 브론즈를 노려볼지도 모르겠네요. 비엑스 공공일도 좀 나중에 팔 것 같습니다. 용돈벌이의 이유도 있지만 아빠랑 스쿠버 다이빙 하면은 커플시계 맞추기로 했거든요. 세이코 터틀로 말이죠. 매일 차야 되잖아 그거. 수동, 어, 오토매틱인가? 아무튼 솔직히 무지개맛 튜나를 원했는데 값이 이러면은 그 새끼 말고 그 새를 사지. 그 돈시 당할라. 아무튼 근실대로 또 저는 돌아오겠습니다. 뿌!